야, 좋다.
맛있겠다.
엄청 맛있게 됐지?
응.
자, 이제 진짜 완전 하이라이트야. 저도 완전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야?
와야 돼.
나 좀 무서운데?
어, 잠깐만. 와.
진짜 노른다?
네.
오케이. 하나, 둘, 셋.
와.
집 시원하지, 그래도.
맞아.
좋지?
여기 엄청 시원하고 모기도 없고 어?
그치?
너무 좋아.
<laughs> 그치.
아니, 목이 아직 더우니까 얘네들 못 나와.
아, 근데 그 둘이 한국에서 왔으니까 그 맛있는 데도 안 먹어. 어? 그냥 여기서만 쉬고.
아니, 왜 먹어야지. 아니, 그럼 나 집 소개도 안 하고 그냥 바로 그래 먹어라. 이걸 그래?
어, 당연하지. 이렇게 해야지. 얘기 하나도 안 했어. 어?
밥은 먹어야지. 또 뭐 먹을래?
그래.
그거 해? 해줘?
아, 네.
솥뚜껑 삼겹살 해줘?
좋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오케이.
아니, 막 반응이 뭐 이렇게 애매해.
아, 나도.
저기요!
아, 고기! 고기 콜?
고기 먹고 싶어, 안 먹고 싶어?
고기!
야, 그냥 밥 먹지 마.
고기, 고기, 고기.
내가 먹을래, 그냥. 아이씨, 나 혼자 먹.
고기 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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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싫어. 아, 진짜 그냥.
오, 에밀리!
고기 주세요.
옥순!
고기 주세요.
제발 고기 좀 구워주세요.
그거, 고기.
그거, 그 솥뚜껑.
네, 안 먹었던. 나 안 주는 거.
너 먹어.
아, 다시 이렇게 김치하고 우리 그때 먹는 것처럼.
해야지.
그치, 그치, 그치.
원래
김치.
이렇게 삼겹살을 구웠다가 가운데 이렇게 기름 내려.
어. 아.
그럼 이제 가운데 딱 김치 넣어서
진짜 맛있어, 그거.
얼마나 맛있는지 이게.
진짜 내가 인생에서 먹는 중에서 그거 제일 맛있는 삼겹살이었어. 그 김치도
오케이.
오.
같이 먹고 그 양파에도 이렇게 먹고, 아, 너한테 배웠어, 그거.
오, 그렇지. 야, 그래. 양파 쌈. 그것도 소주 한 잔.
진짜 맛있어.
우후,
좋아. 아우, 맛있겠다.
오케이. 우리 너 다니 새끼 나랑 나가서 내가 구우면서 너 나 도와주고 그 테이블 세팅해.
오케이.
콜.
좋아. 오케이.
알았어. 그렇게 하자.
Let's go.
알겠어.
Let's go.
넵.
Move. 예. 여기 있어.
그래.
아, 내가 해줄게. 오케이. 무슨 생각해, 다니 새끼?
여기서 좀 치울까? 이렇게 좀.
평상이 좀 더럽지?
어, 맞아.
진짜 치울 거야?
어, 조금 이렇게 청소하면 되지.
야, 진짜 여기 사는 사람 같아요.
여기까지 왔는데, 어?
어우, 원래 친구들이 이렇게 해주면 너무 좋죠.
잠깐만 기다려봐.
오케이. 삼수. 좀 삼수. 이거.
응. 오.
이거 탭에서 뭐죠?
오케이.
이렇게.
와. 와, 와.
우후. 아, 마늘이 봐.
이쁘네. 이거 봐.
그치. 와, 마늘이 많겠나. 많아, 많아. 그치, 이거.
젓가락.
그럴까? 그리고 이거 필요하지.
아, 그치.
한 잔, 두 잔, 네 잔!
두 장. 네 장.
우후.
오, 안녕하세요.
다니.
조금 청소하려고 이렇게
네, 알겠어, 알겠어.
아, 그래, 좋지. 오케이. 이거 하고.
아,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저한테만 불 안 피우고 애들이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기분 좋네요. 애들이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기분 좋네요. 예, 오랜만에 설레요. 아니, 넌 나 뭐 도와주러 나왔는데.
아니, 난 그런 거 못해. 어? 난 청소하고 너는 그런 거 해. 어?
아니, 왜 자꾸 너 그냥 왜 청소하러 왔어?
난 일단 거기서 조금 하려고 했는데 너는 도른마트 아무것도 준비 안 했으니까 나 거기서 도와줄 순 없어.
이 사람아.
어?
아니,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얘가 막 청소하려고.
우리 거의 끝났으니까 여기 주방에.
알아서 빨리 그렇게. 아!
우리 배고파요.
시끄러워.
배고파요.
배고파요.
방금 제가 너무 좋다고 했는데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옥순 씨.
옥수씨 빨리 해줘.
옥순 씨, 배고파요.
저요, 애기들 게임하면서 그냥 기다려. 야, 이 친구 오랜만이구만.
오, 그건 잘 닦았어?
아니, 설거지 했어.
아니, 왜 이거 봐봐. 너 여기는 안 닦잖아. 어?
닦어.
이거 뭐야? 얼마나 더러운지 봤어? 아우, 너무 더러워. 이런 것도 안 하고. 에이, 여기 어떻게 살아? 어? 나 없으면 안 됐구나. 아, 집 안에도 청소 좀 해야겠다. 이거 안 되겠어.
에밀리처럼?
아, 못 봤어?
에밀리처럼 뭐야? 에밀리처럼?
아, 맞아. 이거 펜 줬어.
와, 정말!
아, 밴드님 반스 받았어.
와, 대박!
고기 주세요. 아우!
앞으로 청소 잘 해라. 어?
아, 진짜. 아, 아파.
이거 좀 지워줘. 어? 거기 화장실에도.
가위랑 집게. 집게 줘, 가위 집게.
가위.
거기 있어.
아, 집게는.
시트도.
아, 얘 한국말.
아, 미안해.
괜찮아. 나 무슨 애기 낳았어?
<laughs>
아우, 진짜. 간다!
오케이.
드디어 이제 고기 굽는다. 야.
오, 그 소리지.
그치, 원래.
와, 좋아.
조심해.
오! 어우, 와, 미안해.
조심하라고 했지.
정말 대박이야.
자, 야, 진짜. 아니, 시골하면 이거거든.
잘해, 잘해.
아우, 매워. 아우, 눈이 매워.
벌써 눈이 매워?
아니, 얘 근데 왜 이렇게 멀리 있어? <laughs> 이게 뭐 떨어지는 거 이게
와.
여기 그림자
뭐야?
어, 난 독일 사람이야.
있으니까. 용기가 좀 맛있게 보여.
뒤집는다.
Yes.
하나, 둘, 셋. 야, 잘 된다, 잘 된다.
오, 진짜 잘 되고 있네.
우와, 어미가 배고파.
야, 진짜 얘기했잖아. 불이 장난 아니야.
배고파, 배고파. 오, 야, 좋다.
맛있겠다.
엄청 맛있게 됐지.
응.
자, 이제 진짜 완전 하이라이트야. 저도 완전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야?
와야 돼.
나 좀 무서운데?
잠깐만. 와.
진짜 노른다?
네.
오케이. 하나, 둘, 셋.
와.
와.
와, 와, 바로 그 냄새.
이거지! 그치?
와, 그 냄새 미쳤다.
냄새, 냄새, 김치 냄새!
오,
냄새 미쳤다.
맡아, 맡아, 제대로 맡아.
어우, 맛있겠다.
와.
와우.
와.
아우, 맛있겠다.
와.
대박.
그냥 김치 아니라 돼지 기름에 구운 김치야.
너무 맛있겠다. 어.
와, 좋다. 오케이. 김치 구웠다가.
Yes.
아, 맛있겠다.
이거 반년 기다렸어.
맞아, 너무 많이 여기 얘는 평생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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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
오케이.
야, 좋아.
먹자.
준비해.
마늘을 준비해야 돼.
나는 사디
그냥 깔끔하게 먹고 싶어?
아, 너는 그냥 그치, 그치.
이거 똑똑해. 그거 진짜 똑똑해. 먹자. 야.
와, 진짜 부드러워.
맛있다.
잘했어. 잘했어. 고생했어.
와, 너무 배불러.
진짜 맛있어.
야, 얘 벌써 안 해. 잘했어.
바로 양파.
몇 개 먹다가 양파 쌈 해야 돼.
오, 양파.
얘 배워, 얘 배워.
오?
내가 양파 안 좋아하니까 괜찮아.
김치.
쌈 그냥 먹어도 돼.
이런 쌈.
양파.
맞아.
아, 밥이랑?
귀여워. 아니야, 너 원하는 거.
원하는 대로.
어, 오케이.
자, 쌈장.
어.
야, 이 김치 킬러.
자, 준비 안 했습니까?
야, 저기요!
야, 야, 채로로 잘라야지, 어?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먹으려고. 오케이.
와, 처음 해봐, 이거.
오케이.
가자.
짠.
짠.
오, 와우.
Lecker네.
너무 맛있어.
Big difference.
응,
큰 difference.
Try it, try it.
Try, try.
응.
너 왜 이렇게 한국말 이렇게 잘했는데 연습 좀 해야겠네.
아, 네.
<laughs> 아니, 나쁘게 말하지 마. 잘해, 나 잘해.
거짓말하지 마라.
아니.
<laughs> 오랜만에 한국말. 마지막 도른토였어.
그러니까.
Wow. 이렇게 오래됐어?
아니, 이거 거짓말. <laughs> 에밀리 독일에 있었어.
그때, 아, 그러네. 그때 한국말 했네.
어. 근데 das auch 얼마나?
맞아.
맞아.
그치?
괜찮아.
이제
너 왜 그랬어? 너 5분 동안 아무 말 안 했는데?
나 그냥 다른 세상으로 돌아갔어.
아, 좋아.
너무 배고팠어.
나도.
진짜 고생했어.
아니 여기 아는 친구 있냐고. 내가 그
아, 소뚜껑 이렇게 귀한데 여기서 할머니들 할아버지들 왜냐면 이 맛을 누가 몰라. 다 알지. 그럼 다 갖고 싶지.
아유 어떡해.
내 거 줘, 내 거 빌려서. 아, 진짜 좋다.
근데 난 여기 여름에 오면 너무 더울까 봐 무서워 걱정하고 이렇게 했는데
쏘리?
응.
생각보다 괜찮아.
괜찮아?
할만해.
살만해? 삼겹살 오랜만에 먹지.
나도 오랜만에 먹는데.
그죠? 아, 진짜.
3년 전에 그 친구의 생일에.
에? 아, 독일에 먹었어?
어.
어때 맛은? 뭐가 더 맛있어?
근데 그 맛이는
다르지.
이거지.
마늘이 좋아, 건강에. 감기도 안 걸리지. 잇몸도 좋지, 건강하지. 이게 어떻게 보면 이거 건강해.
와우.
<laughs> 야, 익성한데.
미나가 이제 양파 쌈 먹더니 이제 우리 사람 됐어. 이제 촌집 사람 됐어.
인정됐어.
약간 니들이 갑자기 여기 있는 것은 너무 신기한데?
그치?
약간 다 같이 있는 거?
맞아.
다 같이. 어.
마지막 토론토 언제 온지 기억나? 둘이? 작년 4월이야, 4월.
아,
시간 진짜 빠르지?
미쳤어.
아, 4월 맞다.
응.
미쳤어.
1년 반, 거의 1년 반 지났어. 시간 너무 빨라.
그치.
응.
내 생각보다도.
응. 그동안 다 너무 인생 바꿨는데.
맞아.
<laughs> 마지막 1년 반.
너는 집 생기고 우리는 졸업하고 너도 집 생기고.
얘는 집 생기고, 얘 졸업하고. 그러니까 시간 빠르지.
그치.
좀 청바지 해야지. 제대로 만들어야지 추억들.
안녕.
그러니까 안 되겠다. 에이, 진짜.
아,
어휴, 애들아. 아우, 내 허리 내 다리. 아야. 아야, 다 잠들었다.
어리감, 어리감.
아유 아줌마.
설마.
에휴.
아우, 우리 친구 왔어.
알랄랄랄.
아유, 좋다.
환영합니다.
에밀리.
아유, 오랜만에 이제 다 같이 먹으니까 너무 좋은데?
와이.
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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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다 준비했어.
준비했어.
한잔해, 한잔해.
고마워, 언니.
잘해! 청춘 바로 지금 청바지!
정바지!
아, 그래 말했지.
좋다.
시원하지?
맞아.
시원하지?
나 그래.
아니, 너 다시 연습해야겠네. 안 되겠다. 한 잔 더 받아.
난 너 없이 안 마셔.
그래. 아니, 난 너 뭘로 만들어?
너도 마셔.
다 먹어야지, 이거.
아이고, 이렇게
다.
아, 우리 다 같이
시작했네.
아, 그치, 그치.
한번 더. 알겠어.
너무 고맙다, 다. 얘들아.
나도 고마워 너 초대해서.
아니야, 아니야.
나 진짜 고마워. 우리 덕순, 우리 미나, 이렇게 멀리서 8600km 와줘서 너무 고맙고, 순짠 뭐 항상 옆에 있어줘서 너무 고맙고.
<laughs>
그치 뭐.
먹고 죽어야지.
아.
그래.
먹고 죽자!
자,
예!
와, 넌 빨리 마셔.
아이고. 아이고, 약간 네 명에서 먹으니까 금방 끝나네.
아, 그렇지.
그럼 하나 더 해?
하나 더 해야지.
하나 더 해? 하나 더 해? 에, 뭐야, 이 사람아.
뭐야?
너 소주 원래 그렇게 먹었어?
네.
소주 먹는 방법 알려줄게. 그냥 잡지? 그냥 이렇게. 아우! 야, 그렇게 먹어야 돼. 너 뭐 이제 다른 것도 있어. 뭐 이렇게 먹었다가 뒤집어서 막 먹었다가 막 이런 것도 하고.
네? 오케이, 해봐.
그러니까 <laughs> 나도 얘가 이거 하루에 하나씩 알려줄게.
보고 싶어.